그러니까 여러분들 악당이 된 래비토의 모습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알아온 게 있는데요. 이제 알아보니까 테일이 이동기가 이 한 방입니다. 데미지가 아까 봤을 때 750이었어요. 뭐 지금은 뜻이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얘 좀 때리는 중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저도 이제 악당이 돼버렸어요. 하다 보니까 악당 돼 있더라고요. 악당이 어떻게 됐었냐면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전기찌직. 아, 저 친구 댕키인가 보다. 능력 계속 댕키인가 봅니다. 아, 맞네요, 댕키. 아니, 자꾸 이 친구가 감전시켜. 아니, 같이 좀 잡읍시다. 네, 잡겠습니다. 펌이 마이너스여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착한 놈이 아닙니다. 악당입니다. 이 악당의 의지를 지키겠다. 뭐라고요? 돈이 너무 많다고요? 맞아요, 돈 많아요. 에휴, 이제 체력도 많이, 많이 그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피도 이제 많이 있습니다. 어이구, 뒤에까지. 816이네요. 제 스탯이 여러분들 많이 올라갔죠? 알렉. 와, 근데 이걸 몰랐어. 오, 헬플레임. 안녕하세요. 왜 때리세요? 왜 때리냐고요? 왜 때려? 아니, 자꾸 이 친구가 때려요. 아, 열받아.
알플렌 괴롭히는 용입니다. 진짜 거의 괴롭히는 용이에요. 하지만 나는 평화 모드라서 쟤한테 스킬이 안 먹힌다는. 빨리 성장해야 돼요. 돈이 많다고요? 네, 저 돈 많이 모아놨습니다. 이따가 그거 뭐 계속 많이 뽑으려면은 좀 이렇게 돈은 모아놔야죠. 아, 테일 버리기 너무 아까워요. 이거 엄청 힘들게 모은 거거든요. 봐보세요. 벌써 33,000이나 됐잖아요.
와, 진짜 테일 사기입니다, 여러분들. 와, 나는 사기. 한번 체육관에서 제 마지막 스킬 그것도 막 뭐냐 그 사랑 그것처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스트 다이모. 댕키를 잡는 사람이 요즘 줄었어요. 그 이유, 댕키 혼자만 능력이 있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저 불 쏘는 애들만 잡더라고요. 근데 어차피 전 댕키 한 방입니다. 그래서 그냥 막 잡아도 돼요. 그래서 전 댕키 옆에 가도 컷.
음, 소리 꺼.
껐어! 그럴 거면 너도 소리 꺼. 야, 그리고 나 유튜브 찍는 중이야. 나 그거 네가 보는 만화 나오면 나 몰라. 올릴 거야. 방향 전환만 잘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솔직히 테일 하고 싶으니까 바꾸는 게 걱정되는데? 솔직히 테일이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는데.
자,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. 제가 한번 뽑아보게. 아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. 이 사람 아닙니다. 이 사람입니다. 이렇게. 아, 그냥 뽑자. 아, 제발. 뭐야? 어? 일레그? 스킬 있네. Q. E. P. 0. 팡. G. 뭐야? 기다려봐. 저기요.
를 빼고 로블록스를 해.
비밀봉지 나왔어요. 비밀봉지.
비닐봉지 나왔어. 어? 색이 다른데?
저 옷 색깔이 달라서 그런가 봐요.
너 비닐봉지 아, 피부 색깔이네, 이거.
그러니까.
야, 근데 왜 투명이냐?
응? 사장님 진짜 어딨어? 오!
투명이 있는데.
신기.
나 보여?
아, 이런 거였구나.
아! 너한테
사장님 그거 알아요?
나 이제 보인다.
제가 보니까 그거 테일 있잖아요, 테일.
고마워. 네.
그게 그 있잖아요. 제가 써봤거든요. 이동기가 제일 좋은 거예요. 이동기 공격이 700 몇이더라고요. 아, 뭐야?
너가 나 아까 죽였기 때문에
아, 사장님이야?
야! 한 거야. 빨리 와. 빨리 와. 레벨 빼.
사장님, 그리고 그거 알아요? 제 드디어 그거 디펜스가 100이 되었습니다.
네?
그래서 사장님 공격이 별로 안 달아요.
디펜스 아닌데? 이거 디펜스로 있는 거 아닌데? 더레이블리 그건데?
아, 그러니까 더레이블리, 더레이블리.
더레이블리티. 더레이블리티. 뭔 뜻인지는 아니?
몰라요.
안